김민지, 변호사, 정기수, 장정, 김세현,
커피 내가 한잔 사줄까요? 왠지 힘든 표정 지쳐 보여. 내 맘을 받아요. 샤르르르 샤르르르 고민 고민 너무 하지 마요. 내가 너의 옆에 있잖아요. 뭘 해도 나뿐이지. 이쁜 사랑은 가을 주문 들어가요. 모두 줄게요 나에게 딱 하나만 줘. 내 꿈을 꿔요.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. 절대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날 찾아줘요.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내 꿈을 꿔요. 뭐 먹고 싶은 거 없나요? 요리 배워 내가 해줄게요. 내 맘을 알아요. 고민 고민 너무 하지 마요. 내가 너의 옆에 있잖아요. 뭘 해도 나뿐이지. 이쁜 사랑의 마음 포장 들어가요. 모두 줄게요 나에게 딱 하나만 줘. 내 꿈을 꿔요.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. 절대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날 찾아줘요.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내 꿈을 꿔요. 가슴 터질 듯한 너의 말에 다시 한번 난 꿈을 꿔요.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. 절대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널 사랑해요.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보고 싶은 걸 내 꿈을 꿔요. 오늘부터 하나만 기억해줘. 절대조차 내 생각 눈 뜨자마자 날 찾아줘요. 이제부터 나밖에 모르는 네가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내 꿈을 꿔. 내 꿈을 꿔. 내 꿈을 꿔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안녕하세요, 버스터즈입니다.
예뻐요! 안녕하세요. 네, 그럼 저희 자기소개 간단하게 할까요?
네. 저는요, 청소년, 오늘이 청소년 쇼음악 중심이잖아요. 저희도 다 청소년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청소년 중에서도 <laughs> 16살 중학교 3학년 지수라고 합니다. 저는 지수보다 2살 많은 18살 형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버스터즈 막내 몇 살일까요? <laughs> 맞아요. 15살 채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버스터즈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18살 민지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15살 민정입니다.
네, 그러면 저희 이제 딱 한 곡이 남았는데요.